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이크 타는 공대생입니다. 정말 기나긴 장마가 끝나고 저희가 또다시 이렇게 맑은 하늘을 볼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이크 세차를 하려고 지금 세차장에 가고 있습니다. 장마 기간 내내 바이크가 비를 맞으면서 좀 많이 더러워진 상태예요. 세차장 가서도 보여드리겠지만 체인도 그렇고 바이크 뒤도 그렇고 엔진 쪽에도 그렇고 정말 많이 더러워요. 나 세차장에 가서 그냥 물 뿌려주고 펑검 뿌리고 바이크 전체적으로 닦아주고, 그리고 집에 가서 체인 닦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 세차 전에 바이크 잠깐 보여드리면 휠도 엄청 더럽고 바이크 카울도 전체적으로 먼지가 많이 쌓여서 더러운 상태예요. 이것도 오늘 깨끗하게 다 닦아줄 거고, 거미줄까지 있네. 아, 앞에도 많이 더럽고 여기도 뭐가 너무 많아요. 더러워요. 깨끗이 닦아줄 거고, 휠도 깨끗이 닦아줘야 되고, 엔진 그 정말 심각한 건 체인이에요. 비 맞았더니 체인 상태가 아주 뭐 진짜 몇십 년을 쓴 것 같아요. 뭐 오늘 정말 반짝반짝하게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휠도 닦아주고, 일단 휠이 제일 더러웠기 때문에 휠을 좀 질질 막 간혹 머플러에 물 안, 물 들어가면 안 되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어차피 배기가스 나오면서 파이프 뜨거워지면서 물 다 없어질 거기 때문에 크게 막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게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물 세차하는데 시간을 다 쓰게 되면 첨가는 삼천 원을 내고 다시 뿌려야 돼요. 아유, 시원하시겠어요. 타이어가 제일 더럽기 때문에. 어, 너무 덥다 진짜. 장마가 끝나서 좋아했더니 이제 날수록 다 되지 안타깝네. 이거 여기 닦아주고 휠 청소하실 때는 여러분 손이 안 닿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그냥 타이어 들어서 올려주시면 돼요. 그냥 타이어를 벌리려고 하지 말고 여기다 손을 놓고 바이크를 든다는 느낌으로 위로 올리면 돌아가요. 쉽게 돌아가요. 어, 내가 페인트 마카 칠한 거 다 더러워졌어. 자, 앞, 앞쪽도 똑같이 위로 든다는 느낌으로. 아, 더러워졌어. 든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음, 반대쪽도 그냥 닦아줄게요. 어, 비눗물하고 땀이 그냥 뚝뚝 떨어지네. 안쪽도 좀 닦아줄게요. 아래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천천히.
헐! 이거 뿌리니까 코앞에 세서 그런가? 다 글자 날아가는데? 아, 알겠다. 이렇게 날아가는 건 좋았는데 그래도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을 너무 오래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제가 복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가야지. 좀 닦고 어, 진짜 집 가서 너무 빨리 씻고 싶어요. 몸이 너무 칙칙해요. 자, 알려드릴 휠 위로 밀기 밀기.
아, 진짜 미친. 아, 씨발, 놀래라. 아, 잠깐만. 아. 아니, 씨발. 아니, 아. 아니, 왜 나한테만 이딴 일이 생겨. 사이드미러 확인부터. 제가 뭐 원래 긁혔던 거긴 한데. 아니, 여러분, 이게 제가 잘못한 건가요? 아니, 너무 당황스러운데, 진짜. 아씨. 일단 가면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니.
아, 일단 여러분, 제가 잘못한 건지 집 가서 확실하게 블랙박스를 보고 제 잘못이 일도 없다고 생각되면 뺑소니로 신고할 겁니다. 아, 억울해 죽겠네? 아니, 그리고 여러분 세우지도 않고 그냥 갔어요. 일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갔어요. 사이드미러 보면 부딪혔는데 소리 들렸을 텐데, 아니 소리가 뿌직하는 게 들렸을 텐데 그냥 갔어요. 진짜 바이크 타면서 이렇게 사고 날 뻔한 적이 한 번씩 있을 때마다 정말 너무 무서워요. 솔직히 여러분, 바이크 타면서 사고 한 번이라도 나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바이크 사고가 얼마나 위험한 건지. 이런 접촉사고나 차량들이 위협운전을 할 때마다 정말 쌓였던 분노가 점점 폭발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상태에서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갔더라면 사이드 미러도 긁었겠지만 핸들도 긁으면서 제 오른쪽 다리도 긁을 뻔했어요. 긁으면서 넘어졌다면 제 뒤에 오는 차가 저를 밟았을 수도 있고요. 정말 여러분, 사고라는 건 어떻게 날지 몰라요. 그래서 더 조심히 해야 되는 건데 아직도 미친듯이 화가 나요. 물론 이 영상을 유튜브에도 올리겠지만 여러분들도 한번 객관적으로 보고 판단해주세요.